매출에 대한 정리와 확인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고 계시겠지만 기간에 따른 매출 합계만을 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핸드SOS에서는 다양한 관점의 매출을 확인할 수도 있는데요. 신규와 재방에 따른 매출을 확인해 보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해당 메뉴는 매출 분석의 매출 동향 분석, 세 번째 줄의 매출 대 신규 재방 분석이라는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해당 버튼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창이 하나 열리게 되고요. 해당 화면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상단에 보시면 원하시는 기간을 설정할 수 있고 검색을 눌러주실 수 있습니다. 하단 쪽으로 보시면 시술 매출, 회원권 판매, 정액권 판매, 전판 매출, 외상대, 고객 구분별 분석을 통해서 각각 항목을 분리하여 매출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각 항목에는 상단에 분류를 표기하고 있는데 우선 소개라는 항목은 고객 등록 시 소개자를 등록한 고객을 이야기하고 신규 고객은 별도의 소개자 없이 고객 정보만 등록이 된 고객, 재방이라는 항목은 고객 등록 시 배정된 담당자와 시술한 담당자가 동일할 경우를 말하고, 대체는 고객 등록 시 등록된 담당자와 실제 시술한 시술자가 다를 경우를 이야기를 합니다. 손님은 고객 등록 없이 매출 기록만 입력이 된 경우를 이야기합니다. 또한 각 항목의 우측 항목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그래프 형태로도 확인이 가능하니 보다 편리하게 데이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신규와 재방 고객의 매출을 분리하여 확인하신다면 매장의 현황 파악과 앞으로의 운영 방침을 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